4주차 두 번째 시간을 계속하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화면 공유를 통해서 계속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찰의 통계에 필요한 세 가지 지혜 중에 우리가 첫 번째 했어요. 그죠? 평균과 비율은 같은 개념으로 보면 된다. 그리고 평균은 데이터의 중심 위치다라는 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데이터를 점으로 보지 말고 구간으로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 데이터가 얼마나 흩어져 있는지 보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지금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는 보면은 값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아는 지혜인데요. 사실은 이게 통찰의 통계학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통계 분석을 하는 목적은 사실은 기업에서는 뭐 수익성을 높이고 싶어 하거나요. 또는 비용을 줄이고 싶어 하거나 또는 의학 분야에서는 인간 수명을 건강하게 좀 늘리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 치료약이 잘 개발됐는지 아닌지라든가 이런 어떤 결과치가 궁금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결과치를 가지고 보통은 outcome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예를 들면 뭐 성과 지표라든가 이런 뭐 outcome이랑 아웃풋이 조금 다른데 그냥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어떤 결과를 말하는 거고요. 그럼 이 결과에 영향을 어떤 미치는 요소를 우리가 어떤 찾아봐야 돼요. 그렇죠? 예를 들면은 뭐 매출액을 높이기 위해서 광고를 많이 한다든가 그런 매출액은 우리가 outcome이 되는 거고요. 우리가 광고를 하는 거는 우리가 어떤 인풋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영향을 주는 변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영향을 받는 변수 요런 게 관심이 사실은 있어요. 그렇죠? 이걸 우리가 굳이 종속 변수, 결과 변수, 목적 변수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냥 제일 쉽게 그냥 결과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뭐 매출액, 비용 이런 것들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매출액이나 비용에 영향을 주는 변수를 우리가 영향 변수, 설명 변수, 독립 변수라고 말을 해요. 다 같은 말인데 그중에 본인한테 가장 쉽게 와닿는 거를 기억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어떤 영향을 받는 변수 결과치에 어떤 게 영향을 주냐, 어떤 변수가 영향을 주냐를 우리가 사실은 찾아보는 게 어떤 비즈니스의 목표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인과관계, 두 사실의 원인과 결과관계에 초점을 잘 맞춰서 우리가 정리를 해봐야 어떤 결국에는 우리가 분석하려고 하는 게 사실은 목적은 아니에요. 그렇죠? 분석해서 이 분석을 의사결정을 잘해서 우리가 실생활에 적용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결과값에 영향을 주는 어떤 이 원인 변수를, 즉 영향 변수, 설명 변수, 독립 변수를 어떻게 결정하느냐가 세 번째 통계 통찰의 통계학에 필요한 세 가지 지혜 중에 세 번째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거는 한번 이 그림은 한번 참고로 보고요. 요것만 세 개만 기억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outcome, 이 결과 변수를 좌우하는 원인 제공의 대상자라고 할 수 있는 설명 변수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도대체 이 결과값에 어떤 원인들이 영향을 주는지를 잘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 세 가지 어떤 중요한 단계가 있어요. 어떤 중요한 어떤 요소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인과관계가 너무 당연한 것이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너무 당연한 것은 사실은 분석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예를 들면 보험회사에서 계약 건수가 결과 변수가 되겠죠. 계약 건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럼 계약 건수에 영향을 미치는 설명 변수로서 뭐 고객을 방문한다는 횟수 이런 것들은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잘 안 해요. 그리고 매출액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어떤 것인지 잘 살펴봐야 되는데 예를 들면 뭐 광고를 많이 한다든가 이런 것들 너무 당연한 것들은 사실은 좀 빼고 해요. 좀 빼고 하는데 이제 이것도 좀 세부 사항으로 좀 들어가 봐야 되는데 어쨌든 인과관계가 너무 당연한 것은 안 하는 게 좋고요. 두 번째, outcome에 미치는 영향이 명백하더라도 내가 이 원인 변수, 설명 변수, 영향 변수가 조절이 가능해야 돼요. 예를 들면 시원한 맥주가 여름에 굉장히 많이 팔려요. 그렇죠? 아이스크림도 겨울보단 여름이 많이 팔리고요. 그러면 이게 뭐 많이 팔리는 게 어떤 영향을 주냐 한번 봤더니 원인 변수로 봤더니 계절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겨울보단 여름이 많이 팔리더라. 근데 이런 것도 사실은 설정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여름이랑 이런 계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예요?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저절로 자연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좀 명백하지만 여름이 겨울보다 많이 팔리지만 우리가 계속 여름을 만들어 놓을 수도 없잖아요. 장갑 판매량이 겨울에 많이 간다고 우리가 계절을 전부 겨울로만 만들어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조절이 가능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지금까지 그다지 주목받지 않고 분석된 적이 별로 없어야 된다. 세 번째, 이 요인으로 가지고요. 굉장히 많은 어떤 결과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우리가 영향 변수를 찾아내요. 제가 1주차, 2주차에 열심히 설명한 것 중에 하나가 빅데이터 분석이라는 걸 했는데요. 사실은 이 빅데이터, 지금 수많은 빅데이터가 지금 우리가 이 시대에서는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 됐어요. 그렇죠? ICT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데이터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졌고 데이터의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양방향으로 빨라졌고 데이터가 너무너무 다양해졌기 때문에 그런 분석하는 것들은 간단해요. 어떤 설명 변수를 바꿔서 분석하는 것들은 너무나 간단하기 때문에 혹시 이게 이런 결과 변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것들을 한번 몇 번 해보는 거예요. 해봐서 어떤 결과 변수에 영향을 미친 영향 변수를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요 세 가지가 가끔 통찰의 통계학에서 설명 변수를 찾는 어떤 요인이 설명 변수 선정이 어떤 것들이 중요한 요인인지 가끔 시험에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제가 시험에 나오는 문제들은 제가 7주차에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통찰의 통계학에 필요한 세 가지 지식이 있었다. 첫 번째는 평균과 비율은 같은 개념이고, 두 번째는 데이터를 점으로 보지 말고 구간으로 보는 게 중요하고, 세 번째는 뭐예요? 우리가 방금 봤듯이 설명 변수 선정이 중요하다라는 가 중요하다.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면 되겠어요. 계속 한번 보면 자료의 시각화가 나오죠. 자료를요, 이렇게 원그래프로 정리하기도 하고요. 원그래프 한번 보니까 이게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면 뭐 농업, 이게 지금 제조업, 뭐 경공업 이렇게 분리해 놨거든요. 요런 이름만 의미가 있는 명목 척도기 때문에 질적 자료죠. 그러면 질적 자료는 이렇게 원그래프로 많이 표현하고요. 원그래프 말고 이렇게 막대 그래프를 이용하기도 해요. 질적 자료로. 위에 거 두 개는 질적 자료를 이용한 거고요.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는 히스토그램이라든가 줄기잎 그림은 양적 자료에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원그래프, 막대 그래프, 히스토그램은 너무나 잘 아니까 도대체 줄기잎 그림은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료의 시각화 2에서 우리가 양적 자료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히스토그램인데요. 그래도 히스토그램의 단점이 있긴 해요. 계급 계수가 5인 경우하고 계급 계수가 11인 경우인데 이제 그림을 그려봤더니 이렇게 조금 좀 다른 모양이 나오는데 이런 경우도 데이터의 속성을 잘 판단한 다음에 계급 구간을 우리가 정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어떤 영역에서 내가 관심이 있는지 요 영역에 따라서 요 영역은 좀 계급 계수를 계급 구간을 작게 하기도 하고요. 관심이 없는 부분은 계급 구간을 크게 하기도 하는데 요때는 그리는 방법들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봤을 때 정확하게 데이터를 인지하기 위해서 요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생각하고 요거는 넘어갈게요. 우리 히스토그램은 다 잘 알고요. 그 다음 연속형 자료의 시각화 중에서 또 가장 많이 쓰이는 그림이 줄기 잎 그림이에요. 이거는 그냥 정말 우리가 말하는 대로 나무에서 줄기고요. 나무에서 잎을 말하면 돼요. 그래서 stem and leaf plot이라고도 많이 얘기해요. 요렇게 영어로. 그래서 똑같은 말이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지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잠깐 살펴볼게요.
예를 들면 지금 어떤 데이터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데이터들이 있어요. 12, 18, 22, 23, 뭐 14 해가지고 27까지 이런 데이터들이 있는데요. 이런 데이터들을 그냥 한눈에 봤을 때는 어떻게 데이터가 구성되어 있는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걸 중심으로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 잎줄기, 줄기 잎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스텝 1은 줄기를 먼저 그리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요. 요쪽 파트는 우리가 줄기 파트라고 얘기하고요. 요쪽 파트는 잎이라고 얘기를 해요. 잎, 리프라고 얘기하거든요. 잠깐만요. 이게 밑에 걸려가지고 잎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줄기를 그리고 요런 기준들은 줄기를 10의 자리만 사용할 건지 10의 자리, 100의 자리만 사용할 건지 1의 자료만 사용할 건지는 자료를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으면 돼요. 지금은 다 두 자릿수기 때문에 줄기를 10의 자리로 보고요. 그리고 잎을 우리가 1의 자리라고 쓰면 돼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줄기를 그리고 잎을 그리면 돼요. 이렇게 데이터를 쭉 한번 봤더니 10에서 30 정도 사이에 있더라. 그러면 줄기를 10, 20, 30 그리고요. 그 다음 옆에 잎을 그리면 돼요. 차례대로. 12니까 12, 두 번째 자료가 18 차례대로 그리면 돼요. 그 다음 22니까 여기 22, 그쵸? 그 다음 23, 그 다음 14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 17, 그 다음 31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예요. 잎 그리고 줄기 그리고 잎은 10의 자리로 그리고 아니 줄기는 10의 자리로 그리고 잎은 1의 자리로 이렇게 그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그린 다음에요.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는 거죠. 아, 요렇게 데이터를 한번 살펴봤더니 잠깐만요. 20 줄기 파트 부분이 20에 있는 줄기 파트와 1의 자리를 보니까 요렇게 데이터가 많이 퍼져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이 데이터를 보고 아, 이 데이터는 뭐예요? 20에 있는 뭐예요? 숫자들이 가장 많구나. 10이 가장 작고 30대의 데이터가 가장 많구나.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조금만 더 볼게요. 그래서 줄기잎 그림 방법은 자료 단위 따라 다르게 그리는데요. 지금 세 가지 우리가 줄기잎 그림이 있어요. 첫 번째 줄은 우리가 뭐 방금 본 두 자릿수여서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그린 거고요. 두 번째 자료는 뭐예요? 줄기가 뭐예요? 110짜리고 잎이 1의 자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1의 자리와 소수점 자리예요. 그러면 데이터를 잠깐만 읽어보면 요거는 우리가 1을 나타낸 거고요. 요건 7을 나타낸 거예요. 그쵸? 요거는 우리가 19를 그린 거고요. 요거는 33을 그린 거고요. 요거는 47을 그린 거고요. 요건 51을 그린 거고 63을 그린 거예요. 그럼 두 번째 데이터는 요거는 뭐냐면 92, 99에 그쵸? 그럼 요거는 뭐냐면 129. 요거는 143, 요거는 154 요렇게 그린 거예요. 요거는 우리가 1의 자리고 소수점짜리니까 요건 1.2, 1.9, 2.9, 3.0, 4.9, 5.2, 뭐 7.4, 6점대는 없네요. 요런 식으로 그냥 데이터를 줄기랑 잎을 구분해서 그리는 게 줄기 잎 그림이에요. 우리가 줄기 잎 그림만 보더라도 데이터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렇죠? 나중에 내가 정규 분포라는 걸 설명할 건데 이렇게 쭉 보면 대체적으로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구성은 되어 있어요. 그렇죠? 중간이 가장 많고 양끝이 적고, 중간이 가장 많고 양끝이 가장 적고. 그냥 참고로 여기까지만 한번 알고 계시면 돼요. 나중에 정규 분포에 대해서는 다시 잘 얘기해 줄게요. 그 다음 또 줄기 잎 그림 예제예요. 마을 어른들의 나이 한번 해봤고요. 마을 어른들의 나이도 지금 보니까 30세에서 70세까지 나오는데요. 보면 차례차례 그리면 돼요. 줄기를 그리고요. 잎을 그려요. 두 자릿수니까 줄기는 10의 자리를 나타낸 거고요. 잎은 뭐예요? 1의 자리를 나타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차례차례 그리면 돼요. 이거 61 그렸죠. 그렇죠? 두 번째는 56. 첫 번째 줄만 한번 살펴볼게요. 43, 그쵸? 43, 39, 다시 51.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그리면 된다. 두 번째는 줄기잎 그림이니까 키 같은데요. 키 가지고 그린 거죠. 그래서 줄기가 지금 100의 자리랑 10의 자리를 나타낸 거고요. 잎은 1의 자리를 나타낸 거예요. 그쵸? 그래서 153, 157, 174 이렇게 그린 거예요. 그쵸? 174. 이렇게 그린 거예요. 보통 요거는 보통 4를 먼저 쓰는데 이거는 순서대로 sorting을 해놨네요. 줄기 잎 그림으로 본 두 집단 분포를 비교를 해볼게요. 요게 가장 사실은 시험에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그러면 같은 줄기를 가지고 두 집단을 한번 비교해서 그림을 그려본 건데요. 요렇게 그린 거예요. 똑같은 자료인데 같은 줄기죠. 같은 줄기를 가지고 남자는 요렇게 그렸고 여자는 요렇게 그렸어요. 그쵸? 요 줄기는 당연히 10의 자리고요. 여기는 바로 잎이니까 이쪽도 여기 잎이죠. 잎은 1의 자리를 나타낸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남자 먼저 한번 써보면 처음에 볼게요. 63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그냥 그리면 되고요. 여자는 이쪽 방향으로 그리면 돼요. 63, 52, 48, 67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자료 크기 순서대로 sorting 안 해도 돼요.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47, 41, 67 요렇게 데이터를 쭉 다 나열해 보면은요.
아, 이 두 그룹 간의 줄기 잎 그림을 그려보니까 남자는 60kg대가 가장 많고요. 여자는 40kg대가 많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었어요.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남자, 여자 잎줄기 그림을 그려볼 수 있고요. 같은 줄기를 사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두 데이터를 비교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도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요거 시험에 많이 나와요. 그 다음은요, 다양한 자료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우리가 통계청 사이트가 있어요. 이 사이트에 가면은 사실은 정말로 많은 통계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사이트를 좀 소개해 주고 싶은데요. 들어가면은 뭐 경제활동 인구부터 국내 통계, 국제 북한 통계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시각화로 보는 뭐 재미있는 통계 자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통계들을, 이 자료들을 한번 살펴보면 좋은데요. 제가 요거는 한번 살펴볼게요. 요게 지금 잘 공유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요게 지금 통계청 사이트예요. 로그인을 하셔도 좋고요. 회원가입을 하면 더 많은 것들을 살펴보기 때문에 저는 잠깐 로그인을 한번 해볼게요. 로그인을 한번 해서 여러 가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지금 사이트에 들어와 봤는데요. 예를 들면 지금 추계 인구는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출생아 수, 그다음 이게 진짜 문제죠. 지금 2020년도 출산율이 0.84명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결혼을 해서 두 사람이 결혼을 하잖아요. 그럼 인구를 유지하려면 최소 두 명의 애는 낳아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 어떤 사건, 뭐 사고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사망하는 사고 이렇게 발생하기 때문에 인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2.1명인가 2.01명인가 정도는 낳아줘야 인구가 유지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출산율이 8.4명이에요. 작년에. 사실은 굉장히 심각한 사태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사실은 인구가 많아져야 경제 인구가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팽이형이라고 이제 팽이형에서 지금 뭐예요? 반대로 바뀌고 있어요. 역삼각형으로. 팽이형인 경우가 가장 이제 경제활동 인구가 많아서 살기가 지금 노인들을 부양하거나 아이들을 부양할 수 있는 돈이 많이 생기는데요. 우리나라는 지금 역삼각형 구조로 급속히 초고령 사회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진짜 이게 출산율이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와서 여러 가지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첫 번째 시간에 조이혼율 한번 살펴봤는데요. 충청남도, 충청북도 조이혼율이 너무 낮아서 문제가 되더라. 이런 게 문제가 난데 그건 2010년도 자료인데 지금 최근 자료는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럼 이렇게 한번 쳐보면 돼요. 시도별 조이혼율 요렇게 한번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면요. 지금 이렇게 뜨고 있죠. 조이혼율이죠. 제가 잘못 치니까 잘못 쳤다고 딱 나오네요. 이렇게 한번 쳐보면은요. 이렇게 나오네요. 위치에 가서 주제별에 가서 가족으로 가면은 조이혼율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나 봐요. 그래서 한번 눌러봤더니 이렇게 나오죠. 조이혼율이 나오는데 2020년, 2019년, 2018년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충청도 봤더니 지금 2020년에는 2.2명이랑 2.2명이네. 지금 그때 제가 2.5명 이렇게 자료에 나와 있었던 것 같은데 2010년도보다는 지금은 훨씬 좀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들어와서 여러 가지 내가 항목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면 돼요. 일단 항목을 한번 쳐보고요. 조이혼율을 내가 살펴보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이혼율이죠. 행정구역별로 한번 보는 건데 서울특별시만 한번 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레벨도 사실은 한번 선택해 보면 시도별로 다 아니 뭐 무슨 구 무슨 구 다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비교해 보기 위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시점은 한번 어떻게 보냐면 그냥 2020년도, 2019년도, 2018년도 이렇게 제가 한번 하고 통계표를 조회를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구마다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표를 보면 예를 들면 종로구는 2020년도에 조이혼율이 1.9명이에요. 1년 동안 1000명당 1.9명 정도 이혼한다고 보면 될 수 있고요. 가장 높은 데가 지금 강북구네요. 강북구는 1000명당 2.3명이 지금 이혼한다고 보면 되고요. 서초구가 좀 작네요. 좀 서초구가 제일 작나요? 1.3? 쭉 내려보면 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쭉 밑으로는 지금 경기도 밑으로까지 쭉 나와 있는데 어쨌든 서울만 보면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펴보는 게 좀 불편하다 싶으면 차트 가가지고 그림을 그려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꺾은 선 그래프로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요렇게 우리가 히스토그램 갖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은 서울특별시 전체를 한번 봤고요. 그 다음 옐로우는 종로구, 그린은 중구, 용산구, 성동구 요렇게 차례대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5개까지 밖에 안 봤는데 내가 예를 들면 더 보고 싶다. 그럼 뭐 10개 이렇게 선택해서 보면 이제 조금 더 많이 나오고요. 조금 더 살펴보고 싶다. 그럼 내가 사는 곳이랑 한번 살펴보고 싶다 그러면 들어가서 선택해도 되고 이렇게 한번 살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관심 있는 파트를 통계청 가면은 자료가 정말 많거든요. 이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트 들어가서 재밌게 한번 놀아보는 것도 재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위에 보면 커서 보면 여기 보면 모든 어떤 쭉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어서 뭐 주제별 통계, 기간별 통계 들어가서 뭐 있나 한번 살펴보고요. 이런 것도 봐도 되게 재밌어요. 되게 재밌고 여기 통계 시각화 콘텐츠 가서 좀 이따 내가 자료에 나오는데 해석남녀 들어가도 되게 재미있는 자료들이 많아요. 뭐 건강, 결혼, 가정, 경제활동, 양성평등 인식 변화 이것도 살펴보면 예전이랑 지금이랑 양성평등의 인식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사실 지금 뭐 얼마 전에 미라클 뭐 작전해가지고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면 거기는 지금 진짜 남녀 차별이 심하죠. 근데 우리나라도 남녀 차별이 심한 시절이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 들어가 보면은 완전히 바뀌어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동상이몽 파트 한번 들어가도 재밌어요. 보면 여러 가지 자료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면 뭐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이런 것들 들어가 가지고요. 동상이몽이죠. 서로 서로 다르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양성평등 인식은 어떤가? 결혼은 필수냐 선택이냐 뭐 이런 거 들어가 보면 되게 재미있는 자료들이 많으니까 잠깐 한번 들어가 가지고 재밌게 한번 쭉 한번 살펴보세요. 살펴보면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뭐 예를 들면 여자친구가 있으면 나랑 여자친구랑 어떻게 동상이몽을 하고 있는지 가서 보면 남녀의 차이가 있음을 알고 있거든요. 알고 있다는 사실을 정확한 수치로 통해서 나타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고요. 결혼을 하셨는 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결혼하신 분이 <laughs> 있으면 상대방이랑 한번 해보세요. 되게 재미있는 어떤 통계 자료들이 많으니까 들어가서 여러 가지 한번 재밌게 한번 살펴보는 사이트예요. 다시 자료로 돌아와서 우리가 하던 거 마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어디 우리가 어디 보고 있었는지 요건가요? 이강 자료 요거 같은데 잠깐만요. 여기네요. 요거 보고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다양한 자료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제가 통계청 사이트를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여기에 가서 방금 본 어떤 해석남녀 들어가서 한번 재밌게 살펴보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세요.
쭉 나오죠. 그래서 뭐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통계청 사이트에 어떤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있다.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다양한 자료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곳 방금 해석남매 한번 살펴봤었죠. 그래서 이런 통계청 사이트들이 있다. 한번 보세요. 그리고 지금 방금 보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제가 이 차트별에서 시연을 한번 해봤어요. 그쵸? 조이혼율에 대해서 우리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경기권에 위치하고 있으면 경기도의 어떤 것들을 다 볼 수 있고요. 제가 아까 본 거는 서울권에 있는 거를 구별로 한번 봐봤죠. 이렇게 여기서 우리가 차트 보면은 이 그림으로 다 표현할 수가 있으니까 요 그림을 보고 한번 살펴보세요. 요거 차트를 내가 정해서 한번 볼 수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 가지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재밌게 한번 자료들을 잘 살펴보길 바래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여기까지 할 거고요. 세 번째 시간은 내가 인과관계 파악에 중요한 평균의 본질, 평균이 왜 이렇게 중요하게 쓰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러면 4주차 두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